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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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북보건과학대학교 간호학과 17학번 박대종입니다.
충북보건과학대학교 20학번 응급구조과 이정현입니다.
충북보건과학대학교 정보통신부사관과 20학번 김가영입니다.
저는 통학입니다.
저도 통학입니다.
무조건 자취입니다.
통학을 골랐는데 통학러들의 기본 능력이 있다면?
굳이 뽑자면 성실함? 아침에 이제 지각하지 않기 위해서 성실해야 되는 게 최고인 것 같아.
자취러의 기본 능력이 있다면?
요리 아닐까요? 요리를 기본적으로 잘 해야지 몸도 잘 챙겨 먹을 수 있고 맨날 사 먹으면 돈도 많이 나가잖아요. 저는 요리라고 생각합니다.
알고 보니까 요리 엄청 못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쵸, 진짜.
그럼 너는 통학러들의 기본 능력이 뭐라고 생각해?
통학러들의 기본 능력은 첫 번째는 우선 부지런해야 되지 않을까? 왜냐면 버스 시간하고 셔틀버스 시간도 다 맞춰야 되기 때문에 아침 잠을 좀 줄이고 부지런한 게 최고인 것 같아.
맞아, 맞아.
그럼 오빠는 매일같이 청소하는 거야?
나 이틀에 한 번씩 바닥 밀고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씩 침구를 세탁하지.
거짓말인 걸로.
약간 이게 딱 걸렸다 지금.
거짓말인 걸로.
아, 진짜야.
아, 내가 봤을 때
진짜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고.
친구를 반다는 것 자체가
솔직하게 말해.
진짜 일광 먼저 한다고 맨날 햇빛에다가.
빨리 솔직하게 말해.
에이,
진짜야.
기회 줄게. 한 번 더 기회 줄게. 솔직하게 말해.
아니야, 진짜.
솔직히 입을 넣을 공간은 있고.
아, 다 있지.
이불 공간 맨날
아, 말도 안 돼.
아,
솔직히 빨래 몇 개씩 며칠씩 막 묵혀있다.
방에 막 술병들 한가득이고 친구들 맨날 불러서 야 오늘 술 파티,
내가 봤을 때, 어, 맞아, 맞아.
아니야.
야 오늘 술 파티.
아, 집에서 절대 술 안 마셔.
에? 이거 의외인데?
이것도 거짓말인 걸로. 이것도 거짓말인 걸로.
너희들은 어떤데?
아,
일단 내 방은 너무 깔끔해.
이것도 거짓말이야.
공부하기
이건 진짜 거짓말.
진짜 웃기다.
아직 말이 끝나지 않았어. <laughs> 아직 말이 끝나지 않았거든. <laughs> 좀 들어줄래? 내 방은 일단 너무 깨끗하고
아, 믿을 수 없어.
어.
공부하기 위해서 아주 최적화된 방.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그럼 너 방은?
아, 나 솔직히 좀 엄마한테 미안하지만 돼지리.
그럴 것 같았어.
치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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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이 안 나.
예상했어. 그럴 것 같았어. 자취러의 필수 아이템은?
자취의 필수 아이템. 나는 집에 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무조건 성능 좋은 컴퓨터지. 게임을 많이 하니까 이거 없으면 안 되겠더라, 나는.
어.
맨날 게임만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어느 순간 이제 손가락 하나가 없어져 있어가지고 막,
손가락 몇 개 없어져가지고 아 오늘은 롤 또 어떻게 하나, 롤 빨리 해야지, 롤 오버워치 서든어택 그냥 계속
아, 오늘 나 조금만 기다려봐. 나 손가락 하나가 없어.
아, 미치겠네.
이러고 있었죠 집에까지.
아, 너희들은 뭔데? 통학하면.
나는 뭐 그냥 버스 티켓 아닐까? 솔직히 그거 없으면 학교 못 가. 나 학교까지 우리 집에서 1시간 반이나 걸린단 말이야.
그렇긴 하지. 한 시간 말고 오래 걸린다.
그래서 티켓이 없으면 절대 못 가. 난 감당 안 돼. 난, 아, 상상도 하기 싫어.
절대 안 돼.
너는?
나는 버스 타는 시간이 진짜 많다 보니까 에어팟?
아, 필수지.
에어팟 진짜 다들 꼭 하나씩 갖고 계시죠?
음,
네.
에어팟이 진짜 필수인 것 같아요.
없는데요?
아, 없다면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없는데요?
모든 에어팟 없으신 분들 죄송합니다. 근데 에어팟은 정말 에어팟이나 아니면 이어폰? 네, 이어폰 진짜
이어폰 필수지.
음.
필수인 것 같아요.
대학 들어와서 고치고 싶은 습관이 있다면은? 나는 아침잠이 너무 많아서 아침에 일어나는 게 너무 쉽지 않더라고. 알림이 들리는데 맨날 꼭 다시 자. 맨날.
국룰이야 그거.
그치? 다들 그러는 거지?
난 믿을 수 없어.
난 버스 놓친 적이 진짜 많아서 내 눈앞에서 버스가 지나가는 거 보면은 <laughs> 한탄스러워 정말. 내 자신이야. 좀 더 일찍 일어날 걸.
아,
버스 아저씨한테 손짓.
음.
제발 <laughs> 다시 돌아오세요. 제발로 부탁드려요.
115번 지나가고.
115번 앞에서 슈 그냥 기사님 안녕히 가세요.
아, 안 돼, 안 돼.
진짜.
그런 게 조금 아쉬워. 다들 대학생활 하면서 공개할 만한 흑역사가 있다면?
대학은 실전이지. 그치? 1학기 놀면 2, 3, 4학년이 망한다. 1학년 때 진짜 공부, 성적 잘 챙겨놔야 돼.
어,
너희들은 어떤데?
제 1학기 성적표가 그냥 흑역사입니다.
몇 점인데?
아, 학점은 밝히지 않은 걸로.
넌 4야?
당연하지. 1학기 성적표가 딱 보자마자 아, 이거 흑역사.
다시 더 버려.
잠수, 이정현 잠수, 응급구조자 이정현 잠수.
아,
음.
오빠가 내년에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어?
내년에 이루고 싶은 목표? 이번 겨울방학 때부터 토익 공부해가지고 800점 이상 받아서 나중에 취업할 때 인서울 무조건 목표야.
어, 그럼 혹시 지금 토익 점수는?
봐본 적이 없습니다.
아, 원래 첫 시험은 자기 신발 크기밖에 안 나온다면서?
<laughs> 봐본 적이 없어요. 아, 진짜로?
아, 아니야, 아니야. 너무 큰데?
학교 다니면서 이것만큼은 꼭 해야 된다.
학교 다니면서 이것만큼 꼭 해야 한다. 나는 일단 학교에서 주최하는 행사들을 다 참여했으면 좋겠어. 여러 가지 행사들이 되게 많거든. 그래서 그거 꼭 참가해서 상도 많이 받고 스펙도 쌓으면서 그게 또 상금이 있어요.
어,
상금이 있으면은 학생 여러분들이 조금 더 의욕이 생기고 좋지
맞아.
의욕 그거 하셨어요?
않을까.
해봤나?
저 한 번도 안 봐서.
네, 많이 하려고요. 도전 중입니다.
아, 도전 중.
도전 중이야, 뭐.
네, 그거 많이 하고 그리고 이 홍보대사도 꼭 지원했으면 좋겠어요.
응.
그럼 너는?
나는 솔직히 홍보대사도 좋고, 좋지만, 과대. 그거는 내가 과 내에서 나를 뽐낼 수 있는 유일한 하나의 길이야. 그러니까 나는 다른 사람들과 다르다는 점을 보이기 위해서는 과대 하나밖에 없다고 생각해.
나는 너 화낸 거 몰랐어.
아니, 이거 오빠는?
나? 학교 다니면서 일단 공부 필수고, 운동하면서 몸 챙기고, 이거 두 가지만 잘 되면 나중에 후회는 안 하지.
아, 그래서 공부하셨나요?
아,
저 그래 요번에 성적 좀 많이 냈어.
그래서 아싸.
아, 결론은
어, 그래서
공부하고 공부하고 운동하고.
아싸. 그러니까
결론? 아싸.
맞아.
아싸.
아싸들의 특징.
그리고 이제 운동은 닭가슴살이 비결이다.
그리고 집에서 롤한다. 난 아싸니까 집에서 롤.
아, 손가락 운동, 손가락 운동.
일단 인터넷상에 친구가 너무 많은 거야. 야 얘들아 나 오늘 접속했어. 다들 다들 빨리 들어와.
학교에 입학한다면 할 수 있는 능력선에서 다 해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자기가 뽐낼 수 있는 건 다 뽐내고 또 이왕이면 CC 이런 거는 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열심히 그냥 열심히 학교 생활 하세요.
내년에는 코로나가 꼭 종식되어서 여러분들 꼭 만나고 싶고 학교생활 꿀팁하고 자취, 통학, 기숙사 꿀팁들을 다 알려주고 싶어요. 오세요. Come come.
음.
내년에 입학하시는 신입생 여러분들 학교생활 재밌게 하시고 공부 열심히 하세요. 그리고 간호학과 입학하시는 분들은 저랑 많이 놀아주세요.
아.
여러분, 간호학과 박대종입니다. 친구 좀 많이 해주세요. 자, DM 가능, 카톡 가능, 페북 친구 가능.
안녕히 계세요.
팔로우 많이 해주세요. 박대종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꾹꾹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